인간의 힘이 그 어떤 무기보다 강할 수 있을까요? 내셔널 지오그래픽의 파이트 사이언스 프로그램이 실험을 진행했어요. 먼저 야구 방망이로 충격 테스트 더미를 가격했어요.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3045kg의 충격이었죠. 쇠지렛대로도 테스트했는데요. 1315kg을 기록했습니다. 이제 인간의 차례였어요. 가라데 파이터가 점프 옆차기를 날렸고 464kg을 기록했죠. 닌자 파이터는 손바닥 타격으로 비슷한 수치를 보였습니다. 태권도 파이터가 뒤돌려차기를 시도했고 713kg을 기록했어요. 야구 방망이보다 훨씬 약했죠. 하지만 무에타이 파이터가 등장했습니다. 클린치에서 무릎 공격을 날렸는데요. 그 충격력은 시속 60km 자동차 충돌과 맞먹었어요. 그래도 아직 방망이를 이기지 못했죠. 하지만 진짜 충격은 다음이었습니다. 한 남자가 콘크리트 블록 더미 앞에 섰어요. 비교를 위해 먼저 해머로 가격했는데요. 322kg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팔꿈치를 내리찍었죠. 콘크리트가 산산조각 났습니다. 충격력은 1032kg이었어요. 해머의 3배가 넘는 파워였죠. 인간의 손이 치명적인 무기가 될 수 있다는 것이 증명되었습니다. 올바른 기술과 몸무게를 사용하면 작은 팔꿈치 하나가 공구보다 강할 수 있었어요.